태양광 고정가격계약 경쟁 입찰은 지난 2022년까지 설비 용량에 따라 입찰 구간이 나뉘어졌고 각 구간에 속한 발전소들만 입찰 경쟁을 벌였었는데, 올해 상반기 입찰의 경우 탄소 검증제 도입 시점을 기준으로 입찰 그룹을 기존 시장과 신규 시장으로 분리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TV입니다. 2023년 상반기 태양광 고정가격계약 경쟁입찰 선정 결과가 지난 26일 발표되었습니다. 이번 상반기 전체 평균 가격은 메가와트시당 15만 1,618원으로 지난해 상반기 낙찰 평균 가격인 메가와트시당 15만 5,270원과 비교하면 3,652원 정도 하락한 가격이며 전체 경쟁률은 1.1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태양광 고정가격계약 경쟁 입찰은 지난 2022년까지 설비 용량에 따라 입찰 구간이 나뉘어졌고 각 구간에 속한 발전소들만 입찰 경쟁을 벌였었는데, 올해 상반기 입찰의 경우 탄소 검증제 도입 시점을 기준으로 입찰 그룹을 기존 시장과 신규 시장으로 분리하였습니다. 접수 결과를 살펴보면 기존 시장 발전소는 21개소로 용량은 6,586kW며 신규 시장 발전소는 1,043개소로 용량은 29만 1,628kW입니다. 총 1,064개소에서 29만 8,214kW 용량이 접수된 가운데 이 중 988개소인 총 27만 2,183kW 용량이 선정되었습니다. 기존 시장의 경우 총 19개소의 발전소에서 총 5,987kW 용량이 선정돼 전체 경쟁률은 1.1대 1이었으며 신규 시장의 경우에는 총 969개소에서 26만 6,196kW 용량이 선정되어 전체 경쟁률은 기존 시장과 동일한 1.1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말씀드리자면 2023년 상반기 고정가격계약 입찰 경쟁률은 1.1대 1이며 선정 평균 가격은 15만 1,618원을 기록했습니다. 여기서 특이한 부분은 공고 용량보다 접수 용량이 적었다는 점입니다.
전체 공고 용량 100만 kW 중 실제로 접수된 용량은 29.8%에 불과한 29만 8,214kW밖에 되질 않았습니다. 부적격 설비를 제외한 접수 용량을 기준으로 경쟁률이 1.1대 1이 되도록 최종 선정 용량을 결정한다는 조항으로 인해 약 10% 정도의 탈락이 발생한 상황입니다. 낙찰 평균 설비 용량의 경우 기존 315kW, 신규 271kW이며 선정되지 못한 발전소의 평균 용량은 기존 299kW, 신규 343kW입니다. 한편 이번 2023년 상반기 태양광 고정가격계약 경쟁입찰 사업자 선정 결과는 한국에너지공단 신재생에너지센터 공지사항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발전소별 선정 결과는 RPS 고정가격계약 경쟁입찰 시스템에서 사업자 번호 및 공동인증서로 로그인하여 개별 발전소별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 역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당사는 이와 관련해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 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발전 사업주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통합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각종 청소용품 등 태양광 발전소 시공 및 유지관리에 필요한 일체의 기자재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본 전시장 방문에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도 주저하지 마시고 사전 예약을 통해 주요 제품 시험 및 사업 설명회 개최 등 월별 전시장 행사 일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안내 받으시길 바랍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을 구상 중이신 예비 사업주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항이 바로 내 부지에 태양광 발전소 설치가 가능한지 설치 가부일 것입니다. 당사의 사업 예정이신 현장의 지번만 제공해 주신다면 해당 부지의 인허가 가능 여부 확인을 시작으로 한전 개통연계 가능 여부 체크, 발전소 설계 및 도면 작업, 투자 대비 수익성 분석까지 무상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예비 발전 사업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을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의 전국 대표번호 또는 컨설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명쾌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